여러분들 스마트한 AI를 만들어준 겁니다. 오늘 여러분들 방송에서 소개했던 내용은 대부분 추론 모델이 있기 때문에 가능할 겁니다. 이 보시죠. 2024년 9월 달에 12월 달에 O2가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 O3, O4 미니까지 출시되는 모양입니다. 이 분야에서 오픈 AI사가 가장 혁신이 앞선 것 같아요. 오픈 AI사가 통합 모델인 GPT-5 출시를 늦추고 대신 추론 모델 O3, O4를 출시하는 거죠. 그죠? 혁신 속도가 점점 빨라지는 겁니다. O3는 이미 알려진 것보다 정말 많은 면에서 개선이 이루어졌습니다. O3는 현존한 추론 모델에서 최강입니다. 2024년 9월 달에 최초의 추론 모델인 O1이 출시되고 난 다음에 6, 7개월 만에 세 번째 O 시리즈가 나오는 겁니다. 이번 주에 또 다른 회사들도 많이 출시를 하는 모양인데 여기 여러분 보시게 되면은 기술 혁신 속도가 어마어마하게 빠릅니다. O1 9월, O2 12월, O3 지금 나오는 거죠. 그죠? 그다음에 이번 달에 이게 출시됐고 라마4, 그다음에 알리바바의 Q1, 그다음에 딥시크의 R2, 이 두 가지는 추론 모델이고 이런 추론 모델이 아닙니다. 마침 여러분들 오늘 이 메타가 여러분들 낸 새 모델을 크게 보도했네요. 메타 최강 성능 multimodal 라마4 제품군 출시. 그죠? 이렇게 라마4 제품군을 이게 이미 출시가 된 겁니다. 세상에 어마어마하게 여러분들 미친 듯이 이러면 달리는 거죠. 참 천재들이 대단하네요. 이 라마가 한 것은 추론 모델은 아니고 기초 모델을 굉장히 여러분들 업그레이드 한 건데, 자, 이런 흔히 우리가 이야기할 때 AI 모델을 파운데이션 모델, 기초 모델이라고 하는데 추론 모델 개발이 여러분들 엄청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여기 보시게 되면은 기초 모델하고 추론 모델이 많이 다르지 않습니까? 여러분들도 아마 좀 민감하신 분들은 챗봇을 사용해 보시게 되면은 한 몇 개월 사이에 챗봇이 상당히 유능해졌다고 느끼실 겁니다. 그게 추론 모델 때문에 가능한 거지. 기초 모델에서 추론 모델이 개발이 됐기 때문에 추론 모델은 명시적으로 추론 과정을 포함하도록 설계된 모델이고, 그지? 완전히 성격이 다르지 않습니까? 전문가 수준의 답변을 하는 거죠. 맥락을 이해하고 창의적 사고를 하고 사용자 경험도 굉장히 많이 개선이 되죠. 지금 챗봇을 가지고 여러분들 제가 부쩍 챗봇을 사용해서 여러분들 방송에 활용하는 것은 챗봇이 여러분들 추론 모델로서 영향력을 발휘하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그러니까 인공일방지능이 여러분들 사람의 역할을 상당 부분 대체하는 시기도 그렇게 멀지 않은 거죠. 자, 여러분들 이렇게 돼가는데 대학 교육이 직격탄을 받겠죠. 인류 역사를 보시게 되면은 구텐베르크의 여러분들 인쇄기가 많은 변화를 가져왔지 않습니까? 인터넷도 많은 변화를 가져왔고 그